자, 평면 벡터지. 지금, 지금은 뭐냐면 평면. 다음에 이제 공간에, 시험은 주로 공간이 나올 거예요. 다음에 공간 벡터. 지금은 이제 평면이야. 자, 평면 벡터의 내적. 자, 첫, 첫 번째. 자, 평면에서의 내적을 어떻게 정의하느냐. 이렇게. 어. 이건 엄밀한 증명 과정은 없이 이제 정의만 했어. 정의. 자, 그래서 여기서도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야. 내적은 이렇게 뭐가 중요하냐면 시점 통일이 중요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B 벡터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시점 통일이 다 되어 있지 않는 어떤 임의의 벡터 두 개가 이렇게 주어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주어져. 그러면 내적도 그렇다는 거죠. 벡터의 덧셈도 시점이 통일이 안 된 게 주어지듯이 내적도 시점이 통일된 이게 안 나와. 그거 한 다음에 내가 평행이동을 잘 해가지고, 자, 어떻게 하면 이걸 내적을 쉽게 구할까 해서 내가 평행이동을 시켜야 돼. 아, 시점을 여기다 잡으면 이거의 내적 계산이 좀 원활하겠구나 해서 B 벡터를 이렇게 평행이동을 시키는 거지. 그 다음에 여기 A 벡터를 이렇게 평행이동 시켜서 이렇게 시점을 딱 통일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갖다 놓는 거야. 음. 자, 그랬을 때 이제 정의하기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바로 여기서 자, A 벡터와 A 벡터와 내적, 자, B 벡터다 해서 기호를 이렇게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 이렇게. 그랬을 때 어떻게 나타내냐면 여기서 자, A 벡터의 길이, A 벡터의 길이가 뭐냐면 바로 여기 A 벡터의 크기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자, B 벡터의 크기, B 벡터의 크기 이렇게 한다. B 벡터의 크기. 그리고 그 벡터와 벡터의 끼인 각이 주어졌겠지. 이렇게 끼인 각이 주어졌어요. 이렇게 끼인 각. 거기다 끼인 각 코사인 세타를 다 곱해준 거예요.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자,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이라고 한다. 이렇게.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이라고 한다. 이렇게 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 요게 뭐냐면 크기지. 크기. 크기라는 것은 길이다. 길이. 길이라는 것은 뭐냐면 방향의 의미가 있는 게 아니야. 이건 그냥 길이야. 이게 뭐냐면 이건 실수야. 실수. 이건 실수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여기 이렇게 해서 이게 뭐냐면 크게 길이야. 길이. 이게 방향의 개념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길이만 있는 거야. 이거는. 크기니까. 이것도 뭐냐면 실수가 되는 거야. 실수. 실수. 그 다음에 뭐냐면 이게 코사인 세타는 뭐냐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있는 실수거든. 실수. 어. 갑자기 벡터는 뭐냐면 원래 방향과 크기가 있는 어떤 실수기적인 개념이었는데 어, 이 내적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그냥 실수야. 이렇게 하죠. 아, 그러니까 방향의 개념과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모든 실수 개념을 하나로 아우르는 연결고리가 뭐냐면 내적이에요. 이 내적이 그렇게 시험이 잘 나오는 거지, 이게. 어. 어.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실수 개념과 어, 그 벡터의 개념을 이렇게 다시 연결시키는 연결고리가 되는 게 바로 이 내적, 내적이다. 이렇게. 음. 자, 똑같은, 그 다음에. 어, 요걸, 요걸 첫 번째 정의를 할까요? 첫 번째, 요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자세히 보면, 음, 여기에서 여기 있는 A, A와, A와 코사인 세타를 자세히 봐봐. A와 코사인 세타를 봐봐. A와 코사인 세타.
자, 이거 그림으로 표현해 볼까? 자, A와 코사인 세타인데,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요 그림 그대로 그러니까. 자, B 벡터가 있고, 요렇게 해서 지금 A 벡터가 있어. 이렇게 A 벡터가 있어. 이렇게. 자, 여기 있는 길이를, 요 길이가 뭐냐면, 요 길이가, 여기, 여기 A 벡터의 크기지, 그지? 여기, 요 길이는. 자, 자, 이 길이는 뭐냐면, 이 길이는, 이 길이는 뭐냐, B 벡터의 크기다. 요렇게. B 벡터의 크기야. 그래 난 다음에 여기 있는 걸 세타라고 딱 했다 쳐봐. 세타. 그러면 여기 코사인 세타 한번 써볼까? 자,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코사인 세타는 삼각 B를 쓰려면 여기 뭐가 냐면 이렇게 딱 수직이 돼야 돼, 그지? 이렇게 딱 수직을 내려, 여기 딱 수직이 돼야 되지. 그랬을 때 여기 있는 길이, 요 빨간색 길이를 한번 더 그어요. 이렇게 잘 보이게, 여기, 요 길이. 어. 편의상 이 길이를 자, X라고 잠깐 놔봅시다. X. 그 코사인 세타는 뭐냐면, 자, A 벡터의 크기분의, 그지? A 벡터의 크기분의 X다. 어허. 근데 X가 뭐야? X가. 어. X가 뭐냐면, A 벡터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네. 아, 그러니까 이 두 개를 곱한 값이 뭐냐면, 바로 여기 있는, 요 밑에 있는 요 길이와 같아요. 다음에 가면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걸 정사영이라고 배울 거예요. 정사영. 이제 공간정과 배울 거야. 이게, 아, 정사영이야. 정사영. 이렇게. 아, 정사영과 같네. 이렇게 하는 거지. 자, 편의상 요거를 X라고 할게요. 여기. 정사영. 요 길이를 X라고 해봐요. 이렇게. 어. 그러면 어떤 거냐면, 아, 이렇게 수직이 됐을 때, 이제 수직이 됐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요렇게 문제가 주어지면 요 세타가 안 주어진다. 세타가 안 주어져. 세타가 주어질 때가 있고, 내적 구할 때 세타가 안 주어질 때가 있어. 이렇게. 세타가 안 주어지면서 어떤 거는 구할 수 있게 해주냐면 요 길이는 알 수 있도록 해줘요. 이렇게 X의 길이를 알 수 있도록. 그러면 여기서 뭐냐면 A 벡터와 A 벡터와 B 벡터의 내적은 무엇과 같냐면 X 곱하기 바로 여기 있는 어, B 벡터의 크기. 아, 길이 곱하기 길이. 정사영의 길이. 다시. 요 X는 뭐냐면 어, 다시 다음에 가서 배울 거야. 그림자지, 그림자. 그림자의 길이다 이 말. 정사영의 길이. 그림자의 길이. 어, 정사영. 정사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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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어, 길이. 오케이. 정사영의 길이 곱하기 바로 여기 있는 B의 길이를 곱한 거와 같구나. 이렇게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이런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자주 등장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요거는 예를 들어 봅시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렇게 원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삼각형이 딱 주어졌어요. 어, 이렇게 삼각형이 주어져 있어. 응, 삼각형. 그리고 여기에, 어, <clears throat> 이 길이가 얼마냐면 팔이다. 이렇게. 자, 이 길이가 육이다. 이렇게 주어졌어. 이렇게 주어졌어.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를, 어, <clears throat> 에이비씨라 넣어볼게요. 그냥. 자, 에이비씨라고 이렇게 놨어. 에이비씨. 이렇게.
그리고 아주 결정적인 힌트가 하나 주어져. 자, 결정적인 힌트가 뭐냐면 이 에이비는 원의 중심을 지난다. 이런 결정적인 힌트가 하나 주어지는 거지. 그 실제로 문제에서도 이런 상황을 그대로 줘. 아, 그럼 여기가 중심을 지난다. 그러면 여기 뭐라고? 자동으로 아, 수직이겠네. 이걸 찾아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문제에서는 이제 뭘 물어보냐면 이런 걸 물어봐. 예를 들어서 음, 비에이 벡터, 비에이 벡터 내적, 자, 비씨 벡터를 구해보시오. 이렇게 한 거지. 어. 자, 그러면 여기서 비에이 벡터면 요거잖아요. 이제 비에이 벡터에다가, 오케이. 그 다음에 비씨 벡터, 요렇게 한 거. 아, 그리고 시점이 통일되어 있으니까 이 상태에서 내적을 그대로 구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이것은 뭐냐면, 아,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인데 중요한 건 각을 뭔지 몰라. 이렇게 한 거지. 각이 뭔지 몰라. 이렇게 한 거야. 그런데 뭐는 알았냐면 여기 수직이라고 힌트가 줬기 때문에 팔, 팔이 육십사, 육육이 삼십육, 백이 나와가지고, 아, 이 길이는 뭔지 알면 이 길이는 알았어. 십이라는 걸 알았어. 이렇게 한 거지. 오케이. 십이라는 거 알았어. 근데 이거 몰라도 된다. 예, 몰라도 돼. 몰라도 되지. 왜 몰라도 되냐면 바로 요 길이에 코사인 세타를 곱한 길이가 뭐가 같냐면 바로 요 길이 육이 되잖아. 봐봐. 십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뭐냐면 바로 요 길이거든. 네, 다시 십, 곱, 십 곱하기 코사인 B를 했다 봐. 이게 뭐냐? 바로 요 밑변의 길이였잖아. 다시 여기서 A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곱한 게 바로 여기 수직으로 딱 내린 요, 요 밑에 있는 요 길이었거든. 지금 그, 여기서 빛을 이렇게 싹 쌌다 치면, 그지? 여기 있는 에이비의 그림자가 뭐냐면 비씨거든. 에이비의 그림자가 비씨. 여기, 여기 빛을 이렇게 쏴, 이, 이거 빨간 선을, 그지? 수직으로 빛을 딱 쏘면 여기 있는 비씨가 뭐냐면 에이비의 그림자거든. 정상의 길이가 돼요. 정상의 길이. 그러니까 정상의 길이에다가 바로 그 변의 길이. 그 변의 길이도 얼마야? 육이잖아. 그 변의 길이도 육이잖아. 그지? 그래서 뭐야? 여기 정상의 길이에다가 어, B 벡터의 크기 이런, 이런 꼴이지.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정상의 길이거든. 정상의 길이가 육이잖아. 그지? 육. 육 곱하기. 이 변의 길이도 얼마야? 육이잖아. 그래서 육, 육이 삼십육이다 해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용된다는 거지. 이해 갔지? 그지? 여기서 수직으로 딱 내렸을 때, 그지? 수직으로 딱 내렸을 때. 바로 요 곱하기 코사인 세타 한 값이 바로 요 길이거든. 그러니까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 한 거란 말이야. 근데 이 문제에서는 뭐야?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인데 요 길이가 요 똑같이 길이가 주어졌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 길이 곱하기 요 길이를 한 거지. 이렇게. 응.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다. 따라오고 있지? <laughs> 이런. 어서 이게 어, 잘 따라오라. 음. 음, 뒤에 그런 문제가 있나 한번. 음, 어, 그런 문제가 없네. 어, 오케이. 하여튼 수직이 나왔을 때 좀 조심해야 돼. 수직이, 아, 수직이 나왔을 때 이걸 이용을 잘하는 문제가 풀이가 쉬운데, 요 방법을 몰라버리면 요 문제가 아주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문제가 돼. 왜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내적은 코사인 세타가 들어가는데 이 각이 안 주어졌단 말이야. 그지? 오케이. 정상의 길이에다가 요 변의 길이 곱한 것 같다. 이렇게. 음.
자, 그 다음에, 음, 그럼 한 개 정도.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내적을 처음 배울 때 아주 실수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형태냐면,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기에, 예, 정삼각형이 있어요. 정삼각형. 이렇게. 음, 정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이 정삼각형에서 이렇게 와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가는 요거를, 자, A 벡터라고 가정합시다. 여기를, 자, A 벡터. A 벡터. 자, 요렇게 가는 것을 요 B 벡터라고 해볼게요. 이렇게. 어, 다시. 자, 여기서 요렇게 가는 요 벡터를, 자, A 벡터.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가는 거를, 요렇게 가는 거를, 자, B 벡터다. 요렇게 다 쳐봐요. 이렇게 B 벡터. 어. 자, 그랬을 때 이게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이야. 자, 여기도 이고, 자, 이것도 이고, 자, 이인 정삼각형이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자, A 벡터와 내적, 자, B 벡터를 구하시오 했다 쳐봐. 그럼 처음에 실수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떻게 하냐면, 어, A 벡터의 크기, A 벡터의 크기는 이예요. 오케이. 자, B 벡터의 크기, B 벡터의 크기도 이예요. 오케이. 아, 정삼각형이잖아요. 정삼각형이니까 코사인 육십 도네요. 오케이. 코사인 육십 도는 얼마냐면요. 이게 이분의 일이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답은 이네요. 해가지고 이게 많이 틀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주의해야 되는 거야. 어, 이렇게 풀면 틀렸다. 그지? 이건 틀린 거야. 자, 뭐를 놓쳤냐면, 자, 이거지. A 벡터와 A 벡터와 자, B 벡터의 내적의, 아, 벡터의 덧셈과 벡터의 내적의 핵심은 뭐냐면 시점 통일, 시점 통일. 덧셈과 내적은 시점 통일. 근데 지금 뭐냐면 B 벡터의 시점은 여기 있고, 자, A 벡터의 시점이 여기 있단 말이야. 시점이 통일이 안 됐어. 그럼 여기서 내적을 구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자, 빨간색을 평행이동시키든지 노란색을 평행이동시키든지 평행이동시켜야 돼. 자, 예를 들면 노란색을 평행이동시켰다 봐. 이렇게 여기다가 A 벡터를 이렇게 평행이동시켜가지고 시점을 여기다 딱 갖다 놓는 거지. 그럼 여기 있는 B 벡터와 시점이 딱 통일됐을 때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건 이제 A 벡터가 되고 이게 B 벡터에서 이 상태에서 내적을 구해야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하고 나면 자, A 벡터의 크기는 여전히 그대로 이동했기 때문에 이게 길이가 이가 되겠지. 오케이, 이가 맞아. B 벡터의 크기도 이 가만히 있었으니까 이가 맞아. 그런데 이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 얼마냐면 여기 육십 도니까 여기 백이십 도거든. 백이십 도. 백이십 도. 아까 육십 도가 얼마냐면 이게 삼분의 파이잖아요. 이걸 두 배 한 게 백이십 도니까 뭐야? 아, 삼분의 이 파이겠구나. 이게 삼분의 이 파이. 어. 그래서 뭐냐면 코사인, 코사인 백이십 도, 삼분의 이 파이. 그래서 이건 아주 중요한데 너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코사인 백이십 도는 한 개 외워두면 좋지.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걸 꼭 기억하면 좋아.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이거의 내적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된다. 요렇게 풀어야 된다. 요거 주의해야 된다. 아, 시점 통일이다. 오케이. 시점 통일. 써. 시점. 시점을 통일하는 게 내적에서는 아주 중요하다. 시점 통일. 예? 시점 통일. 시점 통일. 시점 통일. 시점 통일. 시점 통일.
자, 지금 설명한 것은 벡터의 어떤 개념이냐면 벡터의 음, 내적인데 그냥 그림이 주어졌을 때. 자, 그림이 주어졌을 때. 어, 그림이 주어졌을 때. 쉽게 말해서 좌표가 주어지지 않았을 때. 좌표가 주어지지 않았을 때 내적의 모양이 뭐냐면, 자, A 벡터와 B 벡터, 그지? 두 가지였어, 그지? 아까. 자, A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 하든지, 만약 세타가 안 주어지면 거기 정상의 길이에다가 그 크기를 곱한 이런 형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이제 성분, 즉, 즉 좌표가 주어졌을 때 내적. 자, 두 번째. 음. 자, 이 제목을 이렇게 합시다. 자, 벡터의, 벡터의 내적과, 벡터의 내적과, 벡터의 내적과, 자, 성분이다. 이제 벡터의 내적과 성분. 자, 벡터의 내적과 성분. 이렇게. 자, 벡터의 내적과 성분. 벡터의 내적과 성분. 근데 이게 옛날에는 어떻게 됐냐면, 이게 이제 엄밀한 증명이 좀 있었어요. 코사인 제이 법칙이 사라지다 보니까 개정 교과 과정에서는 이것도 이렇게 정의한다. 이렇게 정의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자, 여기서 A 벡터와 A 벡터와 B 벡터를 아까 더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자, A, X 좌표끼리, 그지? X 좌표끼리 더하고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아, Y 좌표끼리, 그지? 아, Y 좌표끼리 더한다. 이렇게 했잖아요. 벡터의 덧셈, 그지? 벡터의 덧셈. 이렇게, 이렇게 했단 말이야. 자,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에 A 벡터가 있어. A 벡터가, 자, 에이원, <clears throat> 에이원, 에이투. 그 다음에, 자, B 벡터가 주어졌는데 B 벡터가, 자, 비원, 비투, 요렇게 주어져 있어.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래서 내적을 어떻게 정의하냐면, 자, 여기서 A 벡터와 내적이죠. 곱셈이 아니야. 그지? 아, 곱셈이 아니야. 내적이다. 내적. 내적, 자, B 벡터. 내적이야. 그지? 곱셈이 아니라. 어. 그래서 꼭 곱셈 같은 모양이지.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것을 정의하기, 이건 정의니까 이제 외워야 되지. 어. 어떻게 하면 X 좌표끼리, X 좌표끼리 곱해. 그 다음에, 자, Y 좌표끼리, Y 좌표끼리 곱해. 그래가지고 요 두 개를 더해준 게 뭐냐면 이게 벡터의 음, 내적이다. 언제? 성분이 주어졌을 때. 성분이 주어졌을 때 벡터의 내적이다. 이렇게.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벡터의 내적 그러면 공식이 몇 개냐면 두 개 있는 거예요. 그지? 두 개. 다시 한번. 자, 여기서 자, A 벡터와 그 다음에 A 벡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뭐냐면 어, A 벡터의 크기, 자, B 벡터의 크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이건 주로 뭐냐면 보통 그냥 그림이 주어졌을 때, 그지? 그림이 좌표가 안 주어졌을 때 내적을 구하는 방식이고, 좌표가 주어지면 이런 그림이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다음에 이제 문제를 대체로 어떻게 풀면 좀 쉽냐면, 자, 요거로 풀면 쉬울 때가 많이 있어. 그럼 요거는 뭐냐면 공간 좌표를 잘해야 돼. 좌표를 잘 찍고 난 다음에 요걸 하면 문제가 쉬울 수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예를 들어서 A 벡터가 주어졌어. A 벡터가 얼마 주었냐면 예를 들어서 자, 이, 이, 칠, 마이너스 칠 이렇게 주었다. 자, B 벡터가 주어졌어. B 벡터가. 자, B 벡터가 예를 들어서 팔, 팔, 마이너스 삼 이렇게 주어졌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랬을 때, 자, A 벡터와 A 벡터와 자, B 벡터의 내적을 구하시오. 그러면 끼리끼리 이, 팔에 십육 이렇게 하는 거지. 끼리끼리 삼, 칠이 이십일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삼십칠이 바로 여기에 내적의 값이 된다. 이런 식으로. 음.